촬영할 때 니트 좋아하시는 것 같다고 두 개를 보내주셨어. 치약이랑 이렇게 해가지고 너무 감사하지. 그래서 오늘 입고 찍으려고 했는데 금방 알아보네, 옷이.
네, 엄- 이거 지금 제가 이렇게 보는 것보다 화면으로 보면 엄청 더 밝아요.
응. 어, 그래? 예쁘게 나와?
네.
<laughs>
<laughs> 아니, 요새 아주 인기쟁이십니다.
아니야, 너무 마음들을 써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하지.
그쵸? 네. 앞으로 좀 탑 배우가, 아니, 탑 연예인, 뭐 이런, 네.
되지. 지금도 내가 볼 때는 이 또래 중에서는 정, 그치?
사실 그래요. 예, 예.
내가 볼 땐 그래. 지금 스물하나면 올해 나가는 삼재라도 이 사람은 내 명예를 끌어안고 인기를 끌어안고 갈 수밖에 없어.
음, 진짜.
좋아. 우리가 이렇게 초년운이 들어와 있으면 이 초년운에도 그냥 바람 타고 그 운기를 끌고 가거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머, 선생님 오늘 옷을 하얀색을 입으셨네요?
아, 이거? <laughs>
엄청 하얘요. 유독 하얗습니다, 옷이.
아니, 나도 이렇게, 아니, 보통 흰 거 입어도 약간 그 아이보리 정도 되거든?
예. 아이보리.
아니, 근데
거의 화이트예요, 화이트.
<laughs> 미국에 계신 구독자님이 촬영할 때 니트 좋아하시는 것 같다고 두 개를 보내주셨어.
아.
치약이랑 이렇게 해가지고 너무 감사하지. 그래서 오늘 입고 찍으려고 했는데 금방 알아보네, 옷이.
네, 엄- 이거 지금 제가 이렇게 보는 것보다 화면으로 보면 엄청 더 밝아요.
응. 어, 그래? 예쁘게 나와? <laughs>
네. <laughs> 아니, 요새 아주 인기쟁이십니다.
아니야, 너무 마음들을 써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하지.
그쵸? 네.
먼 곳에 계신데 그것도 일부러 챙겨서 사가지고 보내주신 거야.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지.
그러니까요, 정성입니다.
너무 잘 입고 있어요. <laughs> 어, 고마워요.
음, 예쁘세요. 네.
응, 응,
오늘도 인물 신점을 준비했는데 조금 나이가 어리, 어립니다. 네.
응.
여자분이세요. 장씨.
장씨. 아유, 어린 친구가 열정이 대단하네.
네. 음,
마음도 따뜻하고 예의 바르고 뭐 희생정신 같은 것도 있고 놀 건 다 놀면서도 할 일은 다 하는 성격이야. 일을 미루지 못하네. 의리도 있고 사교성도 뛰어나고 실속 있는 삶을 좀 중시하지. 그러니까 허황된 걸 별로 생각 안 하고 재물형 사주라서 돈 버는 데는 지장 없어.
음, 네.
화려한 사주니까 빛이 난다고 봐야지, 이 사주는.
음,
결혼은 좀 늦게 했으면 좋겠다.
얼마나 늦게 해야 해요?
최대한 늦게. <laughs>
<gasps> 음,
음. 언변에도 능하고 사랑받고 예쁨 받는 사주야. 연예인이겠지? 이거 백 퍼센트 연예인이야. 그치?
네.
음. 진짜 외모도 예쁠 것 같다.
연예인이 아니었다면, 어, 어떤 걸 했어야 돼요?
음.
아니었다면.
연예인이 아니었다면 머리도 똑똑해.
네. 아, 그래요?
뭐 머리도 똑똑하고 예체능 쪽으로는 다 밝다고 봐야 돼. 솜씨가 좋고 재주가 좋다고 봐야지.
음, 네. 어, 아나운서가 연예인 아니었다면 아나운서를 하고 싶었다고 하네요.
음. 그리고 내가 그러잖아.
네.
언변에 능하고 사랑받고 예쁨 받는 사주니까.
네. 음, 똑똑하구나.
내, 약간 내면이 바깥으로 드러내지 않는 이런 성격이 있어.
음,
그리고 뭔가에 빠지면 몰입하는 이런 능력도 굉장히 좋아서 나는 이분 연기를 해도 좋을 것 같아.
연기요?
어, 연기, 연기하시는 분이야?
아니, 현재는 가수입니다.
아니야? 가수야?
네.
이분 연기를 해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
어,
예술적 감각도 뛰어나고, 그러니까 예술적 일은 다 잘 맞아, 이분한테는.
어,
이분이 만약에 아나운서를 했다 하더라도 결국엔 이 길로 들었을 수밖에 없어.
끼가 너무 많아서.
음.
어, 그럼 일찌감치 직업을 굉장히 잘 선택하신 거네요.
어, 어. 어, 이분이 지금 스물한데 이제 나오신 분이야?
네. 아니요.
아니야?
이천십팔 년에 데뷔를 했습니다.
아, 그럼 금방, 이 정도면 나는 지금 떴다고 보여지거든?
사실, 네, 그렇죠.
그러면 십팔 년도에 나서 <laughs> 얼마 안 된 거지, 이 정도면.
네.
은근히 저기 뭐야, 그 연습생 시절 하, 하면서 세월 다 보내신 분들도 많잖아.
음, 네네.
이분, 암만 이분이 사랑스러워도 나이가 어리고 그래도 고집이 있어. 남자를 만나도 공주처럼 떠받들어주는 그런 남자를 만나게 돼, 이분은.
음, 어머, 진짜 복 받았다.
어, 근데 왜냐면 도화가 꽃이 펴서 이성을 조금 조심해야 되니까 결혼을 늦게 하려는 거야.
어,
아니면은 구십구 퍼센트 백 퍼센트 갔다 올 수밖에 없으니까. 음.
네. 아, 앞으로 좀 어떤 연예계 생활, 어떤 연예인으로 성장하실지.
음. 이분, 이분은 어린 친구지만 뭐든지 잘 해내는 능력도 있고 성격이 또 그걸 받쳐주고 있거든.
음,
이분이 지금 스물하나인데 올해 이십사 년도를 넘기고, 넘기고 이십오 년도, 이분은 한 이십육 년도, 칠 년도면 내가 볼 때는 혼자 힘으로 선다 그래?
음,
혼자 힘으로 선다라는 건 뭐야? 다른 것도 또 겸업을 한다니까 나는 이분이 연기를 했으면 좋겠다. 너무 잘 맞거든. 또 그걸로 해서 또 클 수 있는데 스물하나면 혼자서 솔로로 나온 가수는 아닐 거라고 보여져.
예, 아이돌이에요.
그치? 아이돌이지?
네네.
혼자 힘으로 서게 된다는 건 그 시점에 갈라진다고 봐야 되겠지.
음, 뭐, 아이돌 출신 배우 이런 식으로.
그렇지.
어,
또 뭐 음악을 한다 하더라도 연기를 겸업을 할 것 같다는 거지.
음,
이분 사주 괜찮아.
네,
이게 일반, 일반 여자 사주였으면 굉장히 고난이 많은 사주야. 근데 연예인이기 때문에 너무 잘 선택했어. 정말로.
네.
음.
이분은요, 장원영 씨라고 혹시 아세요, 선생님?
음. 어?
장원영.
몰라. 나 장씨는 장나라 씨밖에 몰라.
얼굴을 보시면 아시지 않을까요?
아, 나는 아이돌은 더 잘 몰라. 나 미안해, 몰라.
너무 이쁘시죠?
<laughs>
<laughs> 어, 네.
오늘은 다 이쁜 분들만 찍네.
타- 아이돌 중에서도 현재 탑 중에 탑이 아닐까 싶어요.
아, 그래? 아, 미안하네.
네.
괜히 또 팬들이 또 나한테 뭐라고 하는 거 아니야? 못 알아본다고?
저도 아이돌을 잘 모르는데 이분은 알아요.
응. 어.
너무 예뻐서.
어, 그래? 어, 이 얼굴이 더 낫다.
네, 예, 너무, 너무 어떻게 말로 설명할 수가 없습니다.
어.
너무 예뻐서. 그래서 이분은 네, 아이돌, 케이팝 아이돌.
가수라고? 아우, 그래? 노래?
네.
아우, 나는 이분 연기했으면 좋겠는데?
연기도 하시지 않을까요?
어, 내가 볼 때는 할 것 같아. 그리고 하면 좋아, 사실은.
음, 음, 그래서 앞으로 좀 탑 배우가, 아니, 탑 연예인, 뭐 이런,
되지. 지금도 내가 볼 때는 이 또래 중에서는 정, 그치?
네. 사실 그래요. 예, 예.
내가 볼 땐 그래. 지금 스물하나면 올해 나가는 삼재라도 이 사람은 내 명예를 끌어안고 인기를 끌어안고 갈 수밖에 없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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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좋아. 우리가 이렇게 초년운이 들어와 있으면 이 초년운에도 그냥 바람 타고 그 운기를 끌고 가거든.
음,
올해부터 초년운이 들어왔어. 오히려 작년, 재작년은 조금 시, 작년 같은 경우는 시끄러울 수도 있어, 이분.
어, 네.
음. 이십삼 년도 이럴 때는 묶는 삼재라서 오히려 시끄러울 수 있거든.
음,
근데 올해 나가는 삼재라도 괜찮아, 이분은.
음.
운이 들어와 있어서.
제가 아이돌을 거의 사실 이 신점으로 가지고 오는 경우가 사실 없거든요.
그럼 나도 아이들은 잘 모르니까.
네, 근데 이분은 꼭 한번 보고 싶었고, 또 사실 어떤 분이요, 댓글에 요청을 해주셨더라고요, 선생님.
아.
구독자분이.
아, 나도 본 것 같다. 근데 이분인지 몰랐지.
네, 이분이에요.
나는 장원영, 장원영 씨가 누구야?
네. 그래서 이제 뭐 다 요청을 해주신다고 해서 다 볼 수는 없는데 이분은 아, 봐야겠다 음, 싶어서 한번 봤습니다.
음, 음.
좀 너무 예쁘시니까 아무 문제 없이 잘 성장해 주셨으면.
아니, 이쁘다고 다 성장하는 건 아닌데, 근성도 좋고, 괜찮아.
네, 네.
그리고 타고난 그런 게 있어. 내가 돈 버는데 아무 지장 없다는 건 인기를 그만큼 끈다는 거고, 그만한 수입을 올린다는 거니까, 몸값이 올라간다는 거거든.
음, 대단하네요, 진짜.
음.
음, 네.
여기까지 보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